여러분, 도마뱀이 웃는 걸 보신 적 있나요? 귀여운 외모와 온순한 성격으로 파충류 입문자들의 최애로 꼽히는 이 친구, 바로 레오파드 게코입니다. 이름처럼 화려한 표범 무늬를 가진 이 작은 도마뱀에게는 우리가 몰랐던 아주 특별한 신체적 특징들이 숨어있는데요. 오늘은 레오파드 게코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신체적 특징 오 가지를 정리해드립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특징은 바로 눈꺼풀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게코 도마뱀은 눈꺼풀이 없어서 혀로 눈을 닦으며 수분을 보충하죠. 하지만 레오파드 게코는 학명 이유비엘이피에이치오아이에스 에우블레파리스가 좋은 눈꺼풀이라는 뜻일 정도로 눈꺼풀이 잘 발달해 있습니다. 덕분에 눈을 깜빡이거나 잠을 잘 때 눈을 감는 귀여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발입니다. 보통 도마뱀 하면 벽을 수직으로 타는 모습을 상상하시죠. 하지만 레오파드 게코는 벽을 타지 못합니다. 발바닥에 흡착 패드 빨판가 없는 대신 작고 날카로운 발톱이 발달해 있어요. 이건 이들이 야생에서 바위 틈이나 거친 땅 위를 기어다니며 살도록 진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육장 안에서도 벽보다는 바닥 활동을 주로 하는 지상성 도마뱀이랍니다. 계속 보니 더욱 이런 드래곤의 발이 떠오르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우리 레오의 발가락은 너무 앙증맞아 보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레오파드 게코의 매력 포인트, 통통한 꼬리입니다. 이 꼬리는 단순한 꼬리가 아니라 영양분을 저장하는 지방 저장고예요. 먹이가 부족할 때는 이 꼬리에 저장된 지방을 태워 에너지를 얻습니다. 꼬리가 얇아졌다면 건강의 적신호로 볼 수도 있겠죠? 꼬리의 두께를 보고 건강 상태를 체크하기도 하죠. 또한 위험에 처하면 꼬리를 스스로 자르고 도망가는 좌절 현상을 보이기도 하니 핸들링할 때 꼬리를 세게 잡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피부입니다. 몸 전체에 작고 오돌토돌한 돌기들이 나있어 거친 느낌을 주지만 실제로는 꽤 부드러운 촉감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 레오파드라는 이름처럼 노란 바탕에 검은 점이 기본이지만 인공 번식을 통해 색상과 무늬가 정말 다양해졌어요. 이걸 morph morph라고 부르는데 주인 취향에 맞는 나만의 특별한 무늬를 가진 친구를 찾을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마지막으로 귀입니다. 레오파드 게코의 머리 옆을 보면 작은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귀입니다. 특이하게도 빛을 비추면 반대편이 보일 정도로 관통되어 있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예민한 귀와 뛰어난 시각 덕분에 야행성인 이들은 밤에도 아주 효율적으로 먹이를 사냥할 수 있습니다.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 매력적인 레오파드게코의 신체 특징들, 재미있으셨나요? 이 특징들을 잘 이해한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반려도마뱀과 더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거예요.